뼛속을 파고드는 한기와 살을 에는 듯한 칼바람. 혹한의 날씨에도 흔들림 없이 맨몸으로 연병장을 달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해상 인명구조를 담당하는 대한민국 유일의 구조 전문 특수부대, 해군 해난구조대 ssu 대원들입니다.
겨울에는 한 시간 이상 견디기가 힘듭니다. 저희들도 훈련할 때 삼십 분, 한 시간 이렇게 훈련하는데 언제든지 작전에 갈 수 있는 체력을 항상 다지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칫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물속 상황. ssu 대원들은 심해 잠수와 항공구조 등의 끊임없는 반복 훈련을 통해 고도의 수중 적응 능력을 갖춥니다.
바닷속은 얼음장처럼 차가웠지만은 저희가 저희 열기만큼은 어, 바다가 녹일 수 없었습니다. 우리 해난구조대는 어, 항상 평상시에도 전시와 같은 상황을 유지하면서 훈련을 하기 때문에 어떤 임무가 주어지더라도 백 퍼센트 완수하겠습니다.
이들은 오늘도 바다 위 국민의 생명을 지킨다는 자부심으로 겨울바다로 돌격하고 있습니다. 해상사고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현장으로 출동해 구조작전을 벌이는 해군 해난구조대 에스에스유가 동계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차디찬 겨울바람을 가르며 맨몸으로 바닷속에 뛰어드는 대원들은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혹한기 훈련을 통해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을 동시에 기르고 있습니다. 한낮에도 영하 구 도까지 떨어진 강추위. 한파가 몰아닥쳤던 날, 해군 해난구조대 에스에스유가 심해 잠수훈련을 준비합니다.
해난구조대에서 어, 삼백육십오 일 작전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어, 심해 잠수 훈련, 즉 어, 공기, 공기로 잠수하는 백구십 피트 잠수가 되겠습니다.
잠수사가 맨몸으로 수심 오십육 미터 아래까지 내려가는 심해 잠수훈련은 세월호와 천안함 침몰 사건 등 국가의 각종 재난에 대비하는 훈련입니다. 대원들은 잠수 헬멧과 공기 실린더, 중량추 등 육십 킬로그램에 달하는 장비를 차례로 착용합니다.
다이버 통화검사!
헬멧을 착용한 잠수사들의 거친 숨소리가 통신 장비를 이용해 그대로 전달됩니다.
일반 스쿠버 잠수는 어, 줄신호와 손신호를 사용해서 통화를 하는데, 이 시스템 같은 경우는 육상과 수중에 있는 잠수상 간에 저 umbilical을 통해서 어, 선을 통해서 음성 통화를 할 수 있는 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절차에 따른 장비 점검을 마친 뒤 본격적인 잠수. 지상에서는 엄브리컬을 통해 심해 잠수사들의 호흡을 수시로 확인합니다.
어, 엄마의 탯줄을 이제 영어로 하면 umbilical이라고 하는데, 저 umbilical 없으면 잠수사가 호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거의 잠수사가 죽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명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다이버들이 저 umbilical을 시, 실수라도 밟지 않도록 더 주의하고 있습니다.
최악의 바다 상황을 고려해 바닷물이 스며드는 wetsuit를 착용한 잠수대원들. 입수와 동시에 차가운 바닷물이 피부에 그대로 전달됩니다.
시야도 하나도 안 나오고 수온도 많이 찹니다. 이게 너무 추우니까 좀 아프게 느껴집니다.
시야도 확보되지 않은 깊은 바닷속에서 수중 절단과 용접 훈련을 이어가는 ssu 대원들. 극한 상황에서의 반복 훈련만이 실전 능력을 높입니다.
세월호 인양작전을 갔었는데, 예, 제가 이제 처음으로 첫 임무였습니다. 그래서 갔었는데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시야도 너무 안 나오고, 예, 바로 앞에 있는 손조차 보이지 않는 이런 시야에서 방향 감각도 없고, 그런 데서 이제 이 구조를 한다는 게 참 힘들구나라는 걸 많이 느꼈고, 또 뭐 다른 것들은 그런 부분들은 극복할 수 있지만 이 해상 상태, 뭐 조류 같은 것들은 아무리 이 경험이 많고 해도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캐치를 해서 훈련을 계속 이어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발생한 세월호 참사를 비롯해 천안함 침몰과 북한 반잠수정 인양 등 천구백오십 년 이후 발생한 모든 해상사고 수습의 중심에는 해난구조대원들이 있었습니다. 삼십 년 넘게 ssu 대원으로 활동해온 해난구조 전문가 이상훈 준위는 구십삼 년 서해 해리호 사건을 비롯해 주요 작전에 대부분 참가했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는 그 서해 해리호가 최고 기억이 나고, 그다음에 반잠수정 인양, 최근에 또 세월호가 최고 기억이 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산 사람보다 죽음으로 변한 사람을 인양하는 게 더 많은데 그, 그때그때마다 사연이 많은 사람들이 있고 나이도 계층별로 있어가지고 참 안타깝게 마음이 많이 들어서 구조하는데 최고 힘듭니다.
생과 사를 오가는 해난사고의 급박한 상황을 버틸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 대한민국 유일의 구조 전문 특수부대 소속이라는 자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군인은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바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돼 있는 사람만이 군인이 될 수 있고 해난구조대에 들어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익수자가 다급한 구조 요청을 보냅니다. 해난구조대원들은 익수자의 위치를 파악한 후 레펠을 타고 거침없이 신속하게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핀수영으로 익수자에게 빠르게 접근해 구조작전을 펼칩니다. 구조자 생존율을 높이기 위한 항공구조 모의작전입니다.
헬기가 위에 떠 있으면 밑에서 수영하기가 엄청 힘듭니다. 헬기 바람이 엄청 세서 수영 앞으로 나가기가 힘들고 익수자한테 접근하기가 엄청 힘듭니다. 그래서 수영장에서 또 핀마스크 수영을 엄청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입수를 하는 과정에서 마스크가 깨진다든지 핀이 찢어진다든지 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입수할 때 안전하게 정확한 자세로 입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시야 확보가 어려운 실제 바다 상황을 가정해 수중 무인 탐사기 알오브이도 활용됩니다. 원격 조종으로 최대 수심 삼천 미터까지 촬영이 가능한 심해 탐사 무인 잠수정 알오브이는 이천십육 년 동해상에 추락한 해군의 링스 헬기 동체 인양 작전 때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요 알오브이는 수심 삼천 미터까지 갈 수 있는 장비로서 인간이 갈 수 없는 수심까지 도달해요. 그 장, 어, 작전의 효율성을 높여주는 그런 장비입니다. 그 링스 헬기 인양 작전에 들어갔었는데 약 천사백 미터까지 가서 작업을 수행하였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구조 능력을 갖춘 대한민국 해난구조대는 첨단 장비를 동원한 구조기술 개발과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 전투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우수한 전투력을 유지하기 위한 기본은 대원들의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입니다. 이를 위해 매년 일월, 일 년 중 가장 추운 때를 골라 동계 혹한기 훈련을 진행합니다.
혹한기 훈련은 동계의 악조건 속에서도 부여된 구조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 연중 온도가 가장 낮은 일월 달에 실시하고 있습니다. 매일 ssu 특수체조 및 단체 구보뿐만 아니라 살을 에는 듯한 차가운 바닷속에서의 맨몸 수영 십 킬로미터 전투구보와 일 킬로미터 핀마스트 수영의 철인 경기를 실시합니다.
맨몸의 해난구조대원들이 우렁찬 외침과 함께 거침없이 바닷속으로 뛰어듭니다. 살을 에는 추위에도 아랑곳 없이 물속에서 열을 맞춰 대형을 잡고 우렁찬 군가를 부릅니다.
아, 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 혹한기 훈련을 하는데 이럴 때마다 전우들과 어, 좀 더 돈독해지는 것 같고 재밌는 것 같습니다.
대원들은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극한의 훈련을 함께 이겨내며 강인한 체력과 전우애를 길러나갑니다.
작전을 뛸 때는 서로를 믿으면서 해야 되는데 그 혹한기 훈련을 통해서 이제 서로를 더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힘든 훈련을 하는 만큼 또 그만큼 자부심이 큽니다. 그 임무 하나만큼은 백 퍼센트 완수할 수 있는 준비된 그런 군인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 국군 장병과 해난구조대 장병들은 군인으로서의 자긍심과 책임감을 가지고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한파 속 혹독한 지옥 훈련을 통해 강인한 의지와 단결력을 기른 ssu 대원들. 최악의 바다 조건에도 구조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각오로 넓고 깊은 바다, 캄캄한 심연을 향해 돌격합니다. 국민의 생명을 수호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목숨까지 바친다는 각오로 임무를 수행하는 ssu 대원들. 바다의 일일구, 해군 해난구조대입니다.